안녕하세요. 우리는 가수 이찬원에 대한 모든 뉴스 및 정보를 총합하는 이찬원 응원의 채널입니다. 이번 뉴스는 충격. 이찬원 소속사 측은 이찬원의 새 정규 앨범 정보에 대해 어정쩡하게 폭로, 발매 시점? 오래동안 기다려준 팬들의 반응 폭발입니다. 자세하게 들어봅시다. 내부 소식통에 따르면 이찬원 소속사 측은 이찬원을 위해 새 정규 앨범을 제작하고 작곡할 유명한 작곡가 한 명을 초대할 계획이라고 합니다. 오월에 공개된 첫 솔로곡 참 좋은 사람을 발매한 지 너무 오래됐고 지금까지 이찬원은 어떤 솔로곡도 발매하지 않았습니다. 소속사 측은 아직 이 계획에 대해 아무런 자세한 정보도 밝힐 수 없다고 대답했습니다. 이찬원의 새 앨범 조금만 기다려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. 현재 팬들은 발매 시점과 이찬원의 새 앨범을 제작할 유명 작곡가 누구일지 궁금해하고 있습니다. 한편 참 좋은 사람 역주행 따라서 신곡 인기로 이어질까? 이찬원이 영탁형으로부터 받은 곡 선물 참 좋은 사람은 발표 당시 음원 차트 일 위에 올랐을 정도로 인기를 모았습니다. 이 곡은 지난 구월 인기가요 십 위에 재진입해 여전히 뜨거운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. 발표 몇 개월이 지난 노래가 음악방송 순위에 재진입한 것은 이례적인 것으로 많은 팬들이 이찬원의 노래를 기다리고 있다는 뜻일 것입니다. 다음 뉴스, 뽕숭아학당 이찬원, 밤열차 백이십만 뷰 돌파. 가수 이찬원이 뽕숭아학당에서 밤열차를 열창한 영상이 백이십만 뷰를 돌파했습니다. 지난 유월 십일일 티비조선 공식 유튜브 채널에 업로드된 밤열차 영상은 삼십일 오전 열 시 사십오 분 기준 백이십만 천삼백사십일 뷰를 기록하며 백이십만 뷰를 넘어섰습니다. 당시 이찬원은 구수한 목소리로 밤열차를 열창하며 시청자들의 귀를 즐겁게 했습니다. 한편 이찬원은 사랑의 콜센타, 뽕숭아학당에 출연하고 있으며 예능, 광고, 드라마, 영화, 음악방송, 라디오 등 다양한 분야에서 활약하며 활동을 이어가고 있습니다. 뉴스를 잘 들어주셔서 감사드립니다.